일단 이걸 제가 선물을 받았었는데, 선물 받은 거를 소속사 호산스님한테 좀 기도를 부탁해서 기를 좀 담아달라고.
네. 네. 음. 음.
시즌 지금 잘 하고 있지만은 또 포스트 시즌도 남아 있고 또 좋은 마지막 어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정호한테 좀 어떤 많은 기를 주십시오 해서 호산스님 기도를 여기다 많이 해서 어떤 의미를 담아서
네. 음. 네. 아. 음.
전달을 해서, 이거를 경기 때는 선수는 차기가 좀 쉽지 않아서 야수들은 특히 피처들은 가능한데, 그러니까 사복이나 아니면은 차에다 아니면 도구 가방에다가 갖고 다니면서 어떤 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또 기분은 달라지는 거니까
네. 음. 항상 지닐 수 있는. 네.
좀 좋은 마무리를
좋은 마무리.
하는 바람에서 준비했습니다. 정말 항상 KBO 리그에 올 시즌 어떤 위상을 올려주고 어떤 좋은 플레이들을 보여주면서 어떤 저희 어떤 우리 한국 야구의 어떤 야수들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데, 지금까지도 잘했지만은 남아있는 마지막 시즌, 포스트 시즌 몸 다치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다. 정호 화이팅!